송혜교 씨와의 케미가 이제 어, 사약이라는 반응. 예.
이거 사 먹는 거야? 나한테 딴 돈으로?
드실래요?
혹시 다른 도박도 좋아해요?
인생을 다 걸었던 적이 있긴 하죠.
이겼어요?
이기려고요.
송혜교 씨하고의 그 호흡은 좀 어땠습니까?
사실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저도 글로리 일 편 딱 보고 문자를 보냈거든요.
어, 보냈어요.
야, 너 미쳤다 그랬어요. 저.
음.
너무 잘하고 사적으로 만났을 때도 너무 그냥 멋있는 친구예요.
어.
너무 털털하고. 네.
다들 연기를 정말 잘하셨지만 또 임지연 씨가 아, 예, 뭐 또 정말 진짜 제대로 역을 맡은 것 같아요, 진짜.
네.
앞으로는 주둥이 조심하고. 알아들었으면 끄덕여.
예.
정말 제가 촬영하면서도 좀 아, 진짜 넌 진짜 못됐다 막 그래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촬영이 슛이 끝나면 컷하면 야, 너 진짜 너무 화가 난다.
어. 많이 좀 궁금해들 하실 것 같은데 이제 파트 투가 이제 삼월인가 이제 나오죠, 그게.
네, 삼월 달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그죠, 그죠. 어, 살짝 뭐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?
어, 하도 형이 제일 나락으로 떨어지고 절망하고 분노하는 어. 게 파트 투에서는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 나락으로 떨어져요?
제일 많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사람 같기는 해요.
일단 내용은 다 아시죠?
예, 아는데
다 찍었죠, 지금.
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워낙 그러니까 워낙 워낙 대입을 해서 본인 거 외에는 본인 거 외에는 혹시라도 이제 알 수가 없.
아, 삼월에 아니면 어떻게 나와, 지금. 조셉 지금. 아이, 알았어. 그런 얘기하면 안 되지.
네. 근데 하나 확실한 건 파트 투가 더 재밌어요.
아, 그래요.
그거는 진짜 네.
왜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치달으니까.
내용을 다 아는데도 보면서 와, 저도 너무 재밌게 봤었어요.
어, 그러니까.
네.
아.